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요, 꼴마초 영포티들이 다 뒤지고 에겐남이 뜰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laughs> 에겐남이 뜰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아씨, 어제 또 술을 또 많이 먹었더니 또 아직 술이 안 깨네. 일단 탄산 한 잔 마시고, 어제 마신 술을 보여주자면 어제 오랜만에 보드카 먹었다. 스미노프. 아, 이제 보드카 잘 못 먹겠어. 옛날에는 잘 먹었는데 어떻게 이거 옛날에 그렇게 잘 먹었는지 모르겠다. <laughs> 요새는 잘 안 먹는데. 아, 우선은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자면, 영포티 꼴마초들은 왜 다 뒤졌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도 알고 있을 거야. 그리고 실제로 이거는 나도 보면서도 사람들이 그 얘기 많이 하거든. 어반이 저 새끼 존나 개꼴마초다 이 얘기. <laughs> 난 내가 뭐 그렇게 개꼴마초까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사람들이 보기엔 그렇대. 지금 우리 구독자들 중에선 젊은 사람들이 많은데, 이유 없이, 이유가 없는 건 아니지. 나름의 이유가 있어. 영포티에 대해서 되게 강한 적개감을 드러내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거든. 그래가지고 어반이 너의 존나 개꼴마초 같은 생각이 되게 뭐 싫다, 뭐 강하게 비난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데, 근데 이게 어느 날 돌이켜보니까 느끼는 게, 확실히 그런 뭔가 우리 영포티 꼴마초들은 다 뒤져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반대로 그 반대쪽에 있었던 에겐남이 확실히 좀 뜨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사회적 현상이랑 좀 물리는 부분들이 있더라고. 그리고 요게 왜 일어났을까를 생각해보면 서론본론 제끼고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이게 생존의 영역 때문에 변하게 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요건 내 유튜브 많이 본 사람 얘기해줬을 거야. 내가 진짜 좀 놀랬던 것 중에 하나가, 옛날에 제 여자친구들 같은 경우는 되게 좀 이렇게 내향적인 여자들가 굉장히 많았거든. 그래가지고 내향적인 애들은 그 종업원한테 뭐 시키는 것도 잘 못해. 그러면 물 먹고 싶으면 맨날 나한테 오빠 나 물 먹고 싶어 막 이런 식으로 표시하면 내가, 나는 이제 물 같은 거 이제 시키지도 않아. 난 내가 들고 오는 편이거든. 그렇게 뭐 들고 오고. 근데 이 모습을 반대로 된 거, 정반대라는 걸 내가 본 적이 있어. 남자가 여자친구한테 뭐 자기야 이렇게 얘기하고, 여자가 뭐 그냥 응, 응, 응 이러면서 이제 저기 여기 물려 이걸 봤는데, 난 그게 적잖게 충격이었거든 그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남자들이 실제로 제법 많아지고 있다는 거야. 제법 많아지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얼마 전에도 내가 우리 좀 이렇게 꼬맹이들이랑 같이 이렇게 술을 마신 적이 있어. 그래서 나이는 이제 20대 중반인데 가끔 이제 맛있는 거 다 좀 따라 나온 애들이 있거든. 그러면 이제 너는 뭐 요새 뭐 연애는 어떻고 이게 물어본단 말이야. 물어보면 느끼는 게 확실히 남자들 중에서도 이제 애기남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 그리고 과거 이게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옛날에 남자들이 여자들이 이렇게 랄지 광발 틀잖아. 그러면 아이씨, 자기야 미안해. 그러면 오빠 씨발 뭐가 미안한데, 이거를 남자들이 그대로 해. <laughs> 진짜 진짜.
남자들이 그대로 하는 그런 걸 보고 이제 반대로 여자들이 고통스러워하다가 이제 이게 헤어지는 그런 것들을 내가 몇 번 봤거든, 실제로. 그래서 항상 이게 놀라운 게 이제 왜 과거에 일어나지 않았던 일들이 지금 일어나는가라는 걸로 접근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뭐 얼마 전에 얘기했던 뭐 호세에 대한 망치 사건부터 시작해서 여자들도 옛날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난폭해졌잖아. 그리고 난폭해진 거에는 그 나름의 이유가 있잖아. 이 사회가 여자들을 약간 좀 공격적으로 몰아가는 게 있다고 난 얘기를 했잖아. 그래서 사이코들도 많이 나오고 그런 게 있는 것처럼 이 상황도 어떻게 보면 이 생존의 문제랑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반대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 같은 영포티 꼴마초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그런 뭔가 남자의 남성성을 내세워가지고 뭐 열심히 돈 벌고 그래봤자 결국에는 어떤 결과가 왔어? 도축이라는 <laughs> 결국엔 도축을 당했잖아. 결국엔 도축을 당했잖아. 그리고 지금 상황 자체가 여러분들도 보면 알겠지만 연애 자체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연애 자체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특히나 뭐 옛날처럼 뭐 이제 뭐 지금 뭐 양양 가서 앙앙한다 뭐 이런 얘기하는데 그런 거 무서워서 어떡해. 그 미친놈들이라는 거예요. 그 자지가 뇌를 지배한 그런 미친놈들이나 하는 짓인데, 근데 그런 애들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거야. 그리고 실제로 내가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 봤는데 어떤 변호사 누나도 그 얘기를 하더라고. 변호사도 자기 아들이 이제 고2인데 절대로 나가서 one night 하지 말라고. 그 여자가 마음 한번 바뀌면 그 중간간으로 바로 고소된다고. 그거 바로 경찰서 간다고. 바로 이제 깜빵으로 가니까 그런 거 절대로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결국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사회가 남자의 그런 과거의 남성성이라고 막 다가와서 대쉬하고, 근데 또 지금은 또 이제 그것도 폭력이라고 얘기하잖아. 이게 고백 같은 걸 하게 됐을 때도 여자가 그 고백 왜 하냐고 기분 나쁘다고 막 그런 얘기를 하잖아. 나이 차가 특히나 조금만 벌어져도 너무 폭력적으로 이제 고백은 폭력이다 이런 식으로 돼서 남자도 보면서도 아, 내가 이제 고백하는 것도 이제 폭력이 되는구나 이래가지고 지금 와서 남자가 옛날에도 원래 고백하는데 더더욱더 안 하거든. 그러니까 여자들 가운데서도 어떤 생존 전략이 이게 변하게 되냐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자기 마음을 보여준다. 그걸 보여줘요. 그래서 왜냐하면 고백이란 게 결국엔 이제 확인이다라는 그 절차를 확실하기 위해서 여자들 같은 경우도 조금 더 확실히 뭔가 있으면 일본 여자처럼 막 리액션, 아 오빠 너무 좋으세요 이런 식으로 해갖고 얘 날 좋아하나? 이런 생각이 들게끔 확실하게 내가 마음이 있으면 의사 표시라는 게 있고, 그리고 반대로 남자들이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소극적으로 변하다 보니까 여자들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이 연애 시장의 파이 자체가 굉장히 줄어들었거든, 지금 와서는. 그거는 뭐 내가 말할 필요 없이 지금 연애율만 봐도 알잖아. 20대 초반 연애율이 말도 안 되게 났잖아. 20대 초반대로 나왔단 말이야. 우리 때는 그게 40대 초반대였거든, 그게. 근데 결국엔 이제 연애 파이 자체는 반토막이 나버렸는데 그 가운데 반토막이 남은 남자들 역시도 이제 생존 전략이 과거처럼 적극적으로 이제 뭔가 이제 대쉬를 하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 갖고 이제 사회적으로 이게 너무 폭력이다, 데이트 폭력이다 이런 것들 하다 보니까 이제 남자들이 이 연애 시장에 살아남은 애들이 어떻게 하냐면 자기를 꾸미기 시작했어. 오히려 자기가 꾸미기 시작했고, 그리고 외모에 대한 가치가 여자들 가운데서도 이제 여자들이 현격하게 과거와 달리 남자의 외모를 이렇게 올려치기, 그러니까 남자의 외모가 지금은 이제 가장 외모 하나만 그 되게 각광받는 그런 시대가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연예인들 봐도 그냥 나는 더글로리의 그 대사를 좋아하거든. 연진이가 나와갖고 야 이 어리기만 한 년아라고 얘기했던 그런 대사를 좋아하는데, 근데 지금은 여자가 어리고 잘생긴 남자 그거 하나만 보면 된다. 약간 가치가 그런 식으로 과거와 많이 변했잖아. 남자도 이제 그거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오히려 이제 남자가 존나 꾸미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애견스러워지고 적극적으로 나가지 않고 오히려 어떻게 돼? 여자들이 오게 되는 이런 패턴들이 과거와 달리 많아진 게 이런 이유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이것이 뭐 이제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이건 어떻게 보면 하나의 결과지. 이 사회가 흘러가는 방향에 대한 결과라고 보거든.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 내가 보기에는 이 에겐남, 테토녀 뭐 이런 애들 되게 많은데 이게 생기고 싶어서 생긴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 연애에 대한 니즈는 아무리 줄어들어도 파이가 줄어들어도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본능이잖아. 그래서 남자들도 이제 그 가운데서 이제 자발적으로 이제 이탈하는 사람들은 이탈하지만, 근데 그 연애 시장에서 살아남고 싶은 사람들의 방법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이제 남자도 내가 꾸미기만 하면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것들을 학습하게 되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와중에 이제 적극적으로 가게 됐을 때 그런 것들이 이제 사회적으로 이제 뭐 폭력이다 이게 낙인을 찍어 놓은 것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반대로 남자들도 여자들한테 오히려 더 적극적이지 않게 되니까 자기를 꾸미고 여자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또 더 적극적으로 다가갈 수밖에 없게 되는 그런 것들이 생길 수밖에 된 게 아닌가 싶어. 그래서 나는 실제로 이게 어디에서 도드라지게 나타나면 서울 가면 그런 걸 좀 많이 느끼거든. 서울 가면. 울산 같은 경우는 완전 개꼴마초 그 남초 도시란 말이에요, 울산은. 근데 울산에 있다가 서울 가게 되면 여자들이 되게 적극적이구나 이런 걸 난 많이 느껴. 그게 물론 나한테 적극적이지 않아, 이 개 같은. <laughs> 근데 나한테 적극적이진 않은데 나도 이제 내 동생들이랑 이렇게 술 사주고 그러다 보면 그 동생들한테 되게 적극적으로 막 진짜 막 연락처 물어보고 여자들이 그러거든 실제로. 이게 다른 거지, 그게 다른 것들인데, 근데 지금 상황이 약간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변해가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추세는 아마 한동안 계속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그리고 지금 와서는 이제 그런 식으로 연애가 잡히다 보니까 오히려 남자들 같은 경우도 이런 애들 같은 경우도 이제 똑같이 손해보는 거 싫어하잖아. 요새는 그래서 개딱대기 같은 걸 또 이혼한 것들도 되게 많아지고 있잖아. 그래서 한동안은 이제 이런 흐름이 계속되지 않을까. 국내 연애 결혼 시장은 약간 이런 식으로 좀 가게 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 그래가지고 여튼 뭐 오늘 내가 얘기하고 싶은 내용은 여기까지고, 그리고 에겐남이 좋다, 뭐 테토남이 좋다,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뭐 저는 뭐 항상 얘기하는 게 그냥 뭐 남자는 뭐 자기 일 잘하면 잘하지. <laughs> 자기 일 잘하고 <laughs> 뭐 난 그게 멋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하나 확실한 건 지금은 남자의 외모에 사람들이 되게 각광하는 시대거든. 그러니까 저는 뭐 연애 고민 실제로 저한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그냥 하는 게 뭐 개떡 같은 그런 뭐 연애 유튜버들 강의 그딴 거 볼 시간에 그냥 얼굴 고치라고 얘기합니다. 그냥 얼굴 고치면 눈, 코 고치잖아. 그럼 남자도 싹 변해요, 진짜 여러분. 진짜 눈, 코만 딱 받치잖아. 그리고 체중이 문제다. 요새 위고비 꼽아버리면 된다니까 진짜. 그렇게 눈, 코 고치고 위고비 꼽아버리잖아 여러분. 그러면 금방 괜찮아져. 그래서 어반이 형은 왜 눈, 코 안 고치고 위고비도 안 맞아요? 라고 할 때 나는 막 그래도 나는 이 땅에 순정에 <laughs> 나는 아직 순정으로 살고 싶다. 순정의 자존심을 <laughs> 나는 내가 항상 얘기한 게 인간은 내면의 매력이 난 중요하다고 나 항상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나도 그런데 근데 나도 나중에 이렇게 하다가 진짜 후달린다 싶으면 나도 눈, 코 고치고 위고비 맞겠지, 나도 그때가 되면. 근데 나는 그래도 아직까지 그래도 나는 이 땅의 그런 인간의 내면적인 발전, 순정의 힘이라는 게 그래도 나는 그 <laughs> 가치를 나는 그래도 좀 설파하고 싶어가지고 아직까지는 이렇게 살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 <laughs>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